죄송합니다. 그간 많은 논란이 있었음에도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누구는 선행을 한 바퀴 두 바퀴 돌았다는 얘기에 많이 불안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세수학학원 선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세수학학원 선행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분을 혹시 아시나요? 수학 노벨상이라 불리는 필즈상을 받은 허준이 선생입니다. 혹시 아이들을 이런 위대한 수학자로 키우고자 하시나요? 아닙니다. 수학학원을 다니는 이유는 대학 입시 때문입니다. 원하는 대학교, 원하는 전공으로 진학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공적인 대학 입시를 위해 약 3년간 10번의 시험을 해결해야 합니다. 바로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1학기까지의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학 입시의 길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이 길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 길을 20년 동안 학생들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어떤 학생이 어떻게 공부하여 성공하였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고등수학의 기초, 기본, 근간이 되는 공통수학 1, 2를 잘 다져놓은 학생이 성공할 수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중3 말 BC 등급의 학생이 수학 공부를 하겠다고 찾아왔습니다. 기본 연산은 되어 있기에 낮은 반에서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남들보다 뛰어난 머리는 아니었지만 저희 대세학원을 믿고 성실히 함께하였습니다. 결과는 고등학교 1학년 첫 시험 3등급, 그 이후로 모두 1등급으로 수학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선행하겠습니다. 고1과정 공통수학 1, 2 선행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하기에 중3부터 개념과 적용훈련을 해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초등수학에서 중등수학의 선행과 중등수학에서 고등수학의 선행은 난이도와 양에서 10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해야 합니다. 고등학교 3년을 결정지을 수 있는 너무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선행하지 않겠습니다. 수준에 맞지 않는 고2, 고3 선행하지 않겠습니다. 미리 고등수학을 다 훑어보고 고1 과정부터 다시 다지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통수학 1, 2의 양도 너무 많고 공통수학 1, 2의 개념만 가지고 절대로 고2, 고3의 대수, 미적분, 미적분 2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으면 적용할 수 없고 결국 수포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수포자에겐 대학 입시의 성공은 없습니다. 물론 고1 과정 공통수학을 개념, 적용, 숙달까지 마무리한 학생들은 고1 때 고2, 고3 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단, 대세수학학원에서 준비한 테스트를 통과하셔야 합니다. 불안하시죠? 누구는 선행학습으로 고등학교를 한 바퀴 두 바퀴 돌렸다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아직 배우지 않은 선행 문제가 나올까요? 입시의 길에서 기초 기본을 다지지 못하고 수포자가 되어야 할까요? 학부모 여러분, 이제 대입이라는 긴 여정의 시작점입니다. 대세수학학원은 아이들의 러닝메이트가 되어 때로는 위로와 격려를, 때로는 엄격한 조력자로 함께할 것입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점은 대세학원으로 문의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